예, 저희가 잠언을 계속 좀 묵상하고 있는 중인데요. 저희 잠언 묵상을 같이 하면서 질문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질문에 대해서 소개하고 그 질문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설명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먼저 소개하죠. 목사님, 제가 잠언 1장 20절로부터 33절을 읽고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드립니다. 영상을 읽고 보기 전에 잠언을 읽었을 때 지혜라는 부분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가 어려웠습니다. 그것이 보편적인 지혜, 즉 세상의 상식을 말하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인지 아니면 둘 다를 말하는 것인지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보편적인 지혜가 없이 하나님의 지혜를 적용해 사는 경우와 보편적인 지혜를 실천하며 살지만 하나님의 지혜를 외면하고 살아가는 경우도 있을 텐데요. 이 두 가지 가운데 잠언이 말하는 것이 어떤 것을 더 강조하고 있는 건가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잠시 여러분들과 같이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질문처럼 사실은 잠언이 말하는 지혜가 도대체 뭘까? 그 개념에 대해서는 전문가들도 여러 가지 의견이 있고 간단히 몇 마디로 정의하는 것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오늘 질문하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같이 문제를 생각해 보기 전에 한번 거꾸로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한번 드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질문해 주신 분 생각처럼 보편적이고 상식적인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 두 가지를 얘기하셨는데 그 다른 두 가지 지혜가 과연 어떻게 구분이 되어질까? 무엇으로 구분이 되어질까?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는가요? 질문하신 분의 의도는 아마 이런 게 아닌가 싶어요. 아마도 후자, 즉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은 좀 더 종교적인, 그러니까 성경이니까 기독교, 조금 넓게 말하면 구약 성경 유대교가 기대고 있는 그 구약 성경의 하나님과 관계된 특별한 것을 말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다른 성경들은 어쩌면 그런 종교적이고 특별한 유대교 혹은 기독교 전통의 것을 지혜를 구분하는 것이 더 명확하겠지만, 사실은 잠언 안에 드러난 지혜를 좀 살펴보면 그 잠언 안에 드러난 지혜는 소위 말하는 보편적이고 상식적인 지혜와 별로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앞에서도 잠시 설명드렸듯이 잠언은 이미 고대 근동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던, 꼭 유대인들만이 아니라 고대 근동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던 여러 가지 좋은 글들, 교훈집, 또 명상집 이런 글들의 모음적인 모아놓은 그런 성격을 띠기 때문에 사실은 잠언의 얘기는 다른 성경의 얘기들에 비해서 볼 때 일반적인 지혜, 상식과 큰 차이가 나지 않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다른 성경들 속에는 자주 그리고 강하게 드러나는 어떤 종교적인 언급이나 사건들, 그런 스토리들은 잠언에는 거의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성경 안에 있는 성경책이기 때문에 그 유대인들이 혹은 기독교인들이 생각했던 하나님과 그들과의 관계 같은 것이 드러나고는 있죠. 예를 들자면 잠언 9장 10절, 이건 사실 잠언의 전체 주제 같은 그런 구절인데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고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라는 그런 노골적인 언급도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쭉 설명드린 것을 좀 이어가 보자면 결국 잠언의 결론과 또 잠언의 주제는 앞에서 말씀드린 9장 10절의 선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고 명철이다. 그것으로 모아진다라는 면에서는 분명히 상식적인 세상적인 지혜와 구분되어지는 하나님의 지혜가 메인이 되지만 그것을 다루고 있는 잠언의 다른 모든 실제 내용들에 있어서는 잠언이 말하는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은 내용적인 면에서 보면 종교적이거나 추상적인 어떤 것이라기보다는 일상적이고 아주 구체적인 것. 예를 들자면 의리를 소중히 여긴다. 정의를 구현한다. 나의 선택에 책임을 진다. 뭐 이런 것들 구체적이고 일상적인 것으로 대부분 소개되고 있기 때문에 보편적인 지혜, 세상적인 상식과 겹치는 부분이 상당히 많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잠언 묵상 속에서도 지난 주일 설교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늘의 음성을 들을 때에 그것을 예배나 기도나 성경을 묵상하는 것 같이 종교적인 영역 안에서만 들으려고 하면 안 되고, 잠언의 방향은 뭐냐면 그 하늘의 소리를 우리가 일상 속에서 특별히 우리가 그것을 잘 따르고 지키는 그런 승리의 시간뿐 아니라 그것을 잘 지키지 못하는 실패와 좌절 속에서, 그래서 갈등하고 부대끼는 그런 상황들 속에서, 또 혹은 그렇게 부대끼는 것 속에서 만나게 되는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그리고 내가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일들을 경험하게 됐을 때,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위로를 받는 그 방향으로 잠언을 묵상하는 것이 맞다라는 거죠. 혹은 제가 요즘에 여러분들한테 자주 말씀드리는 것처럼 우리가 팬데믹 상황 속에서 경험하게 되는 것인데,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멈춰 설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어쩔 수 없이 느리게 살게 되는 상황 속에서 발견하게 되는 작은 것들, 우리가 급히 사느라 못 봤던 것들의 의미를 발견하고, 사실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 속에서 나무, 돌, 하늘, 길, 작은 꽃들, 풀들을, 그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소리들을 발견해라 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우리가 계속 잠언을 묵상해 나갈 때에 잠언을 통해서 우리들의 구체적인 일상 가운데 그런 놓쳤던 많은 것들, 작은 것들 속에서 하나님의 그런 상식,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들을 더 많이 알아나가고 배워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런 질문과 대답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우리가 잠언의 묵상에 나가면서 뭐 사소한 거라든지 어떤 것이든 같이 질문하고 같이 얘기하는 그런 시간들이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